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다니엘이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예. 한국의 이단 가운데 이만희 씨가 교주로 있는 어, 신천지라는 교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사람을 포섭해서 어, 자기들의 그 신천지로 이끌어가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가장 많이 쓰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하나를 지금 이 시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기성교회를 다니는 교인들을 이제 목표로 삼고 그들에게 접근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작은 과일 가게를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경기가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과일이 잘 팔리지를 않죠. 그럴 때 아, 같은 그리스도인이라서 마음이 끌리고 마음이 쓰인다라고 하면서 어, 과일 가게에 들려서 이것저것 어, 여러 가지 과일들을 팔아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얼마가 지나서는 이제 직장 동료들이다라고 말하면서 여러 사람을 같이 데리고 와서 과일 가게의 매상을 이제 올려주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느 날 아, 성도가 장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영적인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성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도록 권유를 하고 초청을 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장사하는 것을 도와주고 장사가 잘 되게 해주면서 이제 그 사람을 포섭해 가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이 과일 가게 주인은 계속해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녔지만은 어려운 형편을 한 사람도, 교인들은 돌보아주는 사람도 없고 물어보는 사람도 없었지만은 이들은 어려운데 헌금할 필요도 없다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여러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신의 가게의 매상을 올려줘서 경제적인 형편에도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곳이야말로 하나님이 계시는 진정한 하나님이 역사하는 사랑이 넘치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이단이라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지만은 결국에는 신천지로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일가게 주인이 이단에 빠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근본적인 가치관과 신앙에 대한 질문이 크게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선택하기에 앞서서 그곳에 진리가 진정으로 있는 곳인지, 그곳에 진정한 구원이 있는 곳인지에 대한 질문이 있고 확인이 있어야 했다라는 것이죠.
과일 가게 주인은 단순히 자기 장사를 도와주고 장사가 잘 되도록 해준다라는 이유만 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을 질문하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혹시 이 과일 가게 주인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딸아이가 항상 아빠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관심이 없고 불친절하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집 아빠들이, 아빠들은 딸이라고 하면은 이뻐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애지중지하는데 우리 집 아빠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제가 좀 나긋나긋하고 다정한 성격이 되지 못합니다. 무언가 세심하게 살펴주고 세밀하게 챙겨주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제가 차갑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아이도 그렇게 느끼나 봅니다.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는 날마다 우리 딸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딸아이가 건강하기를 위해서, 지혜롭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위해서 날마다 간절히 기도를 드린다라는 것이죠. 어디 우리 딸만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날마다 부족하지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이 늘 함께하기로 해서 기도를 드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제가 혹시 관심을 조금 덜 보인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인사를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오해하지 마시고 삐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해주는 사람이라고, 나한테 무언가 자꾸 갖다 주고 무언가 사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다 좋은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이 훌륭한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좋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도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나에게 이유 없이 잘해주고 친절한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 무언가 목적이 있고 나를 통해서 무언가 얻을 것이 있기 때문에 잘해주는 것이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드물다라는 것이죠.
조금만 친절하게 잘해주면은 금세 마음을 열고 마음을 주고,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금세 삐져버리는 사람은 이단에 빠질 확률이 그만큼 크고 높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좋아 보이고 나한테 잘해주고 현실의 삶에서도 도움이 되니까 이제 수긍을 하면서 금세 바알과 아스다롯의 신앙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바알과 아스다롯은 가나안인들이 섬기던 최고의 신들이었습니다. 바알은 폭풍과 비 등을 관장하는 기후의 신으로서 남자 신이었고, 아스다롯은 땅의 곡식과 가축 그리고 자연 사랑과 전쟁을 다스리는 여자 신이었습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이 성생활을 풍성히 하면은 비가 풍족히 내려서 풍년이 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높은 산당 위로 올라가서 이제 제사를 드린 후에 그곳에서 섬기는 일종의 공창인 여사제들과 더불어 성생활을 즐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과, 바알과 아스다롯을 자극해서 비와 농사를 풍요롭게 만들어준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아멘. 이제 사사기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수아와 동일 시대를 살던 사람들, 그러니까 출애굽 일 세대들은 모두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오는 본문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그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을 굴복시키시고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홍해와 요단강을 가르시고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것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터인데 이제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가나안의 우상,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지 말고 그들을 파괴해라, 그들을 파괴해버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가나안 신들을 좋아하게 된 것일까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은 가나안 신들의 매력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가치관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질문들이 이제 달라졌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물질 문명이 좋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나안의 민족들을 보니까 자신들보다도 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자신이 입는 옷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더 재미있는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가나안 사람들은 물질의 풍성함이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고 신나게 즐기면서 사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 삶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그들이 광야를 여행할 때 그들의 생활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어떻게 단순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고 살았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갔고, 하나님이 멈춰 서라 라고 하면 멈춰 섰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이들의 생활이 좀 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만을 먹었던 이들은 이제는 직접 농사를 지어서 땅에서 나는 농산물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은 가나안 땅에서의 곡식은 누가 주는 것일까요? 스스로 심고 거둔 농산물을 먹는 그들은 그것이 바로 자신의 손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만나는 하루 분량의 양식만을 거둘 수 있었지만은 농사를 짓고 나서부터는 양식을 이제 창고에 쌓아놓고 얼마든지 마음껏 먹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하고 제사 드릴 때는 하나님을 찾았지만은 농사를 짓는 일상에서는 세상 방법을 쫓게, 쫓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예배와 일상생활로 나누어진 이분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예배를 통해서 배우고 일상의 삶은 가난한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와 일상이 너무나 다르고 주일날과 나머지 육 일이 너무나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주보를 자세히 보신 분이라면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어로 우리 교회 이름이 무엇입니까? New Mindset Reformed Church입니다. 여기서 Reformed Church라는 말은 그냥 장로교회라는 말이 아닙니다. 개혁교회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 개혁교회는 뭐 하는 교회입니까? 여러분이 다니시는 교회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됩니다. 개혁교회는 무슨 교회입니까? 개혁교회라고 해서 무언가를 계속해서 뜯어고치고 개혁해 나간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개혁이라는 말은 종교 개혁자들의 뜻을 쫓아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교 개혁자들이 외쳤던 솔라 스크립투라, 그러니까 오직 성경을 믿고 따라간다라는 것이죠. 그 외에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다섯 가지 강령을 모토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바로 개혁주의 교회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 개혁교회의 중요한 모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삶이 예배가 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생활이 예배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세상 나가서 일을 하면서도 그 삶 가운데도 예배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하고 은혜스럽게 보이지만 세상에서는 삶이 은혜가 되지 못한다면 안 된다라는 말이죠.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교인들이 어떻습니까? 예배와 삶이 다르고 주일과 나머지 육 일의 삶이 이분법적으로 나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삶이 예배가 되지는 못해도 우리가 흉내는 내야 하는데, 노력이라도 해봐야 하는데, 오히려 더 다른 사람보다도 안 믿는 사람보다도 더 상스럽게 말을 많이 하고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속이려 들고 내 이익만 챙기려 하고 더 욕심을 부리고 심지어는 앉는 자리 하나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지 못하는 그런 교인들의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문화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가죽 옷을 입었지만은 가나안 사람들은 실로 짠 이제 채색 옷을 입었었기 때문입니다. 또 쌀로 만든 떡을 먹었으며 그 떡을 감람유에 올리브유에 찍어서 먹었습니다. 더군다나 광야 생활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고기와 포도주를 곁들여서 먹었습니다. 정말로 럭셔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저녁에는 산당에서 여사제들과 춤을 추며 쾌락을 즐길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는 그저 풍요롭고 행복하게만 보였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들의 눈에는 가나안 사람들의 삶은 부러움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에게 이처럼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신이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 신이 바로 바알과 아스다롯이다라고 여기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에 바알과 아스다롯은 과학이요 일종의 비즈니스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가나안의 문화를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쩌면 지금을 사는 우리의 모습과 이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어떻습니까? 세상 법칙에 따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주일날이 되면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잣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결정하고 무언가를 행할 때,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뜻하신 일인가, 그렇지 않는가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결정할 때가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냥 다들 일상의 삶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 그대로 그냥 쫓아서 행하고 세상 원리대로 그냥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교회에 신앙이 좋은 청년부 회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죠. 선배들을 따라서 이제 연수를 받게 되었는데 그곳에는 언제나 돈이 오갔고 술과 여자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갈등도 있었고 신앙 양심이 허락하지 않아서 괴로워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 생활에 익숙해지게 되었고 이것 또한 처세술의 하나다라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사회에서 이제 낙오자가 되지 않으려면 더 멋지게 놀 줄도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주일이 되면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은혜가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죄를 많이 지었으니 회개할 제목도 많아서 기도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은 그리스도인들이 깨끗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진실하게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시험 문제를 푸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사사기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시험의 무대였고 시험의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원주민들과 그들의 신을 남겨놓으신 것은 무엇을 시험하려는 것이었습니까? 분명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풍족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볼 때 발달된 문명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입는 것, 먹는 것, 사는 것, 어느 것 하나 이스라엘 백성보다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 자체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시험이었다라는 것이죠. 눈에 좋아 보이는 것, 귀에 흥겹게 들리는 것, 미각을 즐겁게 하는 것들을 앞에 두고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보와 세상의 좋은 것들을 놓고도 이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시험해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와 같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 요란하고 야릇한 영상들만 보고 있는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듣고 있는지, 아니면은 자신의 귀만을 즐겁게 하는 세상 음악만을 듣고 있는지, 영의 양식을 채우기 위해서 성경 말씀과 성, 설교 말씀을 먹고 사는지, 아니면 자신의 육신의 즐거움과 육신의 배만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 양식만을 먹고 사는지 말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주는 어떤 즐거움과 그 어떤 쾌락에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세상 유혹이 다가올 때, 마귀 사탄의 유혹이 다가올 때 그것을 과감히 차단하고 물리치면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화에서 보았던 청년부 회장은 돈과 술과 여자에 무너졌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에 무너지고 믿음을 팔아먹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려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왔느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죽음 앞에서도 순교까지 하면서도 믿음의 정조를 지켜냈습니다. 콜로세움에서 사자밥이 되는 그 아픔도 견뎌냈다라는 것이죠. 머리에 총을 가져다 겨누면서 예수를 부인해라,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말해라, 그러면 내가 살려주겠다라고 말해도 나는 예수를 절대로 부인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장렬하게 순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물질적인 풍요와 세련된 문화는 보았지만은 그 안에 숨겨진 마귀 사탄의 올무와 바알의 음흉한 웃음은 보지 못했습니다. 불쌍히 여겨야 할 그들을 오히려 부러워한 것이죠. 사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물질을 섬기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결국에는 이제 지옥에 갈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왜 우리가 부러워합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부러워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람들이 이제 어떤 지역에 이름을 짓는데도 바알의 이름을 붙여서 짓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자기들의, 자, 자기들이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의 이름을 붙이는데도 이름에 바알이라는 말을 넣어서 이름을 짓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우상에게 빠져버린 것이죠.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술자리를 하면서 유흥을 즐깁니다. 악을 도모하기 위해서 모 세상 사람들과 머리를 맞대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깔아뭉기기 위해서 험담하고 업신여기며 왕따시키는 일에 버젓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산다는 것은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험 문제를 푸는 데 실패한 것입니다. 바알은 풍요를 의미하는 황금 만능주의의 신이었죠. 아스다롯은 재미와 쾌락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세속적인 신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나만 좋으면 그만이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라는 것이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른 사람을 짓밟아 죽이면서도 내가 나만 성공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가나안의 가치였습니다. 지금의 세상의 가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잘 산다는 것은 바르게 산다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일 뿐입니다. 그 물질에 담긴 뜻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개인의 즐거움을 위해서, 개인의 쾌락을 위해서 살라고 물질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물질을 통하여서 우리는 가족을 섬기고 가난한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진정한 재미는 욕망의 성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쾌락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목마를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도 한 발, 교회에도 한 발, 양다리를 걸쳐놓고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그런 인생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헌신을 다짐하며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나의 모든 열정을 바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행복과 평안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습니다. 예배는 드렸지만 일상의 삶에서는 가나안 사람들을 따랐고 우상을 쫓았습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이 시간 생각하며 회개합니다.
우리도 한 발은 세상에 또 다른 한 발은 교회에 놓고 양다리의 생활을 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이런 양다리의 생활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위해서 모든 열정을 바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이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은혜 주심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